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네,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의 평강과 은총이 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개신교회가 교회 개혁을 시작한 지 오백칠 주년 되는 종교개혁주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바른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우기 위한 교회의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십계명을 시리즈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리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십계명을 둘로 나누시면서 이것이 강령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강령이라는 말은 원어로 보면 많은 내용을 요약하다, 내용을 축약해서 요점만 말하다 라는 뜻인데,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까지 살펴본 네 가지 계명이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말라, 안식일을 지키라. 여러분, 이 네 계명은 모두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하나님에 대한 계명이고, 이것과 다르게 뒤에 나오는 여섯 개의 계명들은 사람을 위한 계명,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이웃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사람을 위한 계명입니다. 하나님이 십계명을 이렇게 둘로 나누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그 사랑이 다른 사람에게도 나타나야 한다는 것과, 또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는 나 자신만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살리는 데도 사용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래서 요한서신을 보면 서로 사랑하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그 사랑의 관계 안에 하나님이 거하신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 이건 저와 여러분이 사랑이신 하나님을 따라, 사랑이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서 사랑할 수밖에 없도록 지음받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이들과 좋은 관계를 만들어가면 그 관계 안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서로 사랑하도록, 그 또 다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도록 창조하셨다는 건 여러분 사실 최근 뇌과학 연구에서도 잘 나타납니다. 여러분 최근에 에모리 대학과 듀크 대학에서 뇌과학 연구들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 그 뇌과학 연구들을 보면 사람의 뇌와 몸은 특별히 건강해지는 조건이 있다는 것을 알아냅니다. 바로 다른 사람을 돕는 행동을 하면 뇌에서 몸의 여러 장기를 보호해주는 옥시토신이 분비되고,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졸이 사라져서 몸과 뇌가 건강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예일대 의대에서는 이것이 정말로 사실인지를 실험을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예일대 의대에서는 고혈압 환자, 환자들을 불러 모아다가 이 고혈압 환자들을 A그룹과 B그룹으로 나누고 이 두 그룹에게 각각 오십 불씩 현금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A그룹에게는 나 자신만을 위해서만 이 돈을 쓰게 만들고, 반대로 B그룹에 대해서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돈을 쓰게 만듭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부하거나 선물을 사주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게 그렇게 B그룹에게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리고 이들의 각각의 뇌를 육 주 동안 이 의대팀이 쭉 살펴보니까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돈을 썼던 A그룹에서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반면에 다른 사람을 위해서 돈을 썼던 B그룹에는 고혈압이 평균 육 정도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혈압이 많이 내려간 사람은 십오까지 수치가 내려가서 거의 정상적인 수치로 되었지요. 여러분 이 결과는 다른 사람을 위한 행동을 하는 것이 음식 조절을 하고 운동을 하는 효과와 맞먹더라는 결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세상에서도 자기 것을 나누어야지 남도 살고 나도 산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도 잘 알고 있는데, 그래서 나눔과 베품을 강조하는데, 그런데 오히려 요즘 교회들은 그렇지 않은 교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미국의 신학자들은 오늘 본문 바벨탑 이야기를 현대 미국 교회에 대비하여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임스 콘 같은 신학자들은 요즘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그 많은 은혜를 은혜대로 사용하면서 다른 이를 돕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바벨탑처럼 그저 크고 웅장하게 짓는 일, 교회를 덩치만, 교회의 덩치만 키우는 일을 한다고 아주 강하게 비판을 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식구들이 홍수 심판에서도 살아남게 하기 위해서 큰 방주를 만들게 하셨는데, 이때 하나님은 노아에게 역청이라는 기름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역청은 지금으로 말하면 방수제인데요, 아스팔트와 같이 비슷하게 이렇게 검고 끈적끈적한 기름이지요. 그래서 노아가 이 역청을 방주의 내부와 외부에 발라서 큰 홍수 속에서도 배에 물이 새지 않아 방수가, 아, 방주가 침수되지 않았던 것이고요. 또한 노아와 함께한 동물들도 이 역청 덕분에 생명을 방주 안에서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노아 이후의 사람들이 이 역청을, 하나님이 생명을 살리라고 이 주신 이 역청을 바벨탑을 높이 짓는데 잘못 사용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삼 절을 보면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한답니다. 여러분, 이들이 바벨탑을 지을 때 역청을 사용하는데요. 그런데 이들이 왜 바벨탑을 지으면서 뜬금없이 방수제인 역청을 사용하냐면, 여러분, 이들이 지금 바벨탑을 짓는 이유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탑을 높이 쌓아서 혹시라도 하나님이 노아 시대처럼 대홍수로 심판을 하시면 바벨탑 위로 올라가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탑을 쌓는 것이고요. 그래서 바벨탑 주변에 역청을 듬뿍듬뿍 발랐습니다. 홍수가 나도 물이 행여나 탑 안으로 들어오지 않도록 역청을 많이 발랐던 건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왜 문제가 되냐면, 여러분, 지금 바벨탑을 짓는 사람들이 자신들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시면 스스로 죄를 돌아보고 겸손하게 회개할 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바벨탑 위로 올라가서 신의 심판도 자신들이 이겨낼 거라고 교만한 마음으로 탑을 짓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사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게 하자. 여기에서처럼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는 일에 역청을 잘못 사용하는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 이 바벨탑이 무너진 사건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이 생명을 살리라고 주신 역청과 그 지혜와 은혜들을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 욕망을 채우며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는데 잘못 사용한 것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바로 바벨탑 사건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사람을 살리라고 이 많은 은혜를 주셨는데, 그런데 자기 이름을 높이고 그리고 회개하지 않을 방도로 이 역청을 사용하니 하나님이 이런 교만의 탑을 무너뜨리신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주신 은혜를 잘못 사용하는 건 여러분 중세 카톨릭 교회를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설교 서두에서 오늘이 종교개혁 오백칠 주년 기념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종교개혁가들이 교회를 개혁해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이유도 이와 동일합니다. 여러분, 우선 중세 카톨릭 교회는 타락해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을 살리는 데 사용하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중세 카톨릭 교회는 크게 세 가지 면에서 타락하게 됩니다. 첫째로, 중세 카톨릭 교회는 돈을 벌어들이기 위해서 예수 이외에 다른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카톨릭 교회는 지금도 그렇지만 믿음이 없이 죽은 사람은 천국과 지옥 사이에 연옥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 연옥에 간다고 가르칩니다. 여러분, 연옥이라는 것은 예수를 믿는 기회가 없이 죽은 사람이나 갓난 아기 때 갓난 아이가 죽게 되면 이 믿음을 가질 수 없는 기회가 없어서 억울하니까 천년 동안 연옥에서 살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연옥에서 잘 살면 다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가톨릭에서는 가르치는 것이죠. 사실 이것은 예수를 믿지 않고 죽은 사람의 가족이나 갓난 아이를 잃은 부모의 입장에서는 참 위로가 되고 좋은 일이, 어, 그런 말이 되는 것 같지만, 그런데 이게 왜 큰 문제냐면, 여러분, 이런 연옥이 있다는 것은 예수 이외에 구원받을 다른 길이 또 하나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을 위하여 주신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밖에 없는 것인데, 그런데 연옥이 있다는 것은 죽은 후에 또 다른 기회가 있다는 것, 십자가에서 이루신 예수님의 구원 이외에도 다른 길이 있다고 가르쳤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왜 지금까지도 가톨릭 교회는 연옥을 만들고 왜 연옥으로 사람들에게 이런 신학을 가르쳤던 것일까? 이유가 있습니다. 이 연옥이 있으면 교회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중세시대 교회가 팔았던 면죄부가 바로 이것인데요. 여기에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돈으로 면죄부를 살 때 돈이 금고 바닥에 떨어지면서 짤랑거리는 소리가 나면 그 소리와 함께 면죄부를 사준 영혼은 천국으로 직행한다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번 돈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태리 로마의 성 베드로 성당이 크게 지어졌고요. 그리고 교회는 더 돈을 벌기 위해서, 더 큰 건물을 짓기 위해서 이런 면죄부를 팔았던 건데, 여러분, 이것은 예수의 이름과 생명을 돈으로 바꿔 팔아먹은 것입니다.
둘째는 이렇게 성당을 크게 짓기 시작하니까 여러분, 사람은 끼리끼리 모인다고요? 위용 있는 큰 성당에는 왕과 귀족 같은 고위 정치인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중세 성당은 왕과 귀족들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서 건물과 건물 천장을 자꾸 높였고, 또한 왕을 위해서 성당 내에 왕을 위한 귀빈석을 만듭니다. 그러면 왕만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나요? 아니지요. 교회 내 왕의 자리를 만, 만드니까 그 뒤로 귀족들 계급도 계속해서 뒷자리를 차지하면서 앉게 되는데, 그래서 왕 뒷자리에는 공작 자리, 그 뒤에는 후작 자리, 백작과 자작과 남작의 자리까지 귀족들의 자리가 계속해서 뒤에 연이어 생기게 되고요. 그래서 교회 좌석은 자꾸만 설교단에서부터 점점점 뒤로 멀어지게 됩니다. 교회 원래 구조는 작은 십자가 모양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이 되었지만 점점 뒷좌석이 길어지는 것이죠. 그러니 귀족이 아닌 평민들과 가난한 사람들은 앞에서 무슨 말을 하는지 그 설교 내용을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제일 뒷자리, 제일 먼 뒷자리에만 앉을 수 있었고, 이로써 교회의 예배 시간은 생명을 얻는 시간이 아니라 정치인들이 자신의 권력을 자랑하는 과시와 권력의 현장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셋째로, 이렇게 돈이 생긴 그리고 권력이 생긴 주교와 교황은 음란과 향락에 빠지게 되었는데, 여러분, 그 당시에 중세의 교황과 주교에 대한 역사적 기록을 보면 알렉산더 팔 세는 교황의 자리에 있을 때 사생아를 여덟 명이나 낳게 되고요. 그리고 요한 십이 세 교황은 귀족 유부녀와 간통을 했다가 간통한 여자의 남편에 의해서 살해됩니다. 이런 타락의 분위기에서 영국의 큰 매춘 업소는 성당 주교가 직접 그 매춘 업소를 운영을 했고, 그래서 중세 기독교 참회서에는 음란과 매춘이 죄라는 참회의 기도문이 빠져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중세 교회가 왜 이렇게 타락한 것입니까? 교회는 받은 은혜를 다른 사람을 살리는 일을 하는데 그렇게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어야 하는데, 그런데 교회가 모든 축복을, 교인들이 모든 축복을 한 손에 다 쥐고 있으니 바벨탑만 더 크고 웅장하게 지으려고 하니 교회의 존재 목적과 존재의 이유를 잃으면서 타락에 타락을 거듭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떤 방향으로 우리 교회가 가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 좋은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 참 감사하게도 지난주에 우리 교회에서는 교회 역할에 있어서 참 기분 좋은 두 가지 일이 있었는데요. 첫째는 우리 동양선교교회가 지난 월요일과 화요일에 선교적 교회 컨퍼런스를 우리 교회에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해야 주님이 주신 그 귀한 사역과 사회적 책임을 다할 수 있을까 고민하는 세미나였는데요. 엘에이는 물론이거니와 캐나다와 브라질, 그리고 한국에서도 서른일곱 분의 담임 목사님들과 백여 명의 부사역자들이 방문한 가운데 세미나를 진행했는데, 많은 목사님들이 하시는 말씀이 코비드에 의해 교회가 이 사람이 너무 많이 빠져나가서 정말 교회를 운영하는 것이 또, 어, 교회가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너무 힘들다는 겁니다. 특히나 LA 카운티에는 여러분 전체 한인 중에 삼십팔 퍼센트가 타주로 이동을 했답니다. 교인수가 줄어서 문을 닫거나 렌트비를 못 내서 문을 닫는 교회가 삼백여 개 이상으로 집계가 되었고요. 또한 지난 팔월에는 LA 한인교회 중에 교인이 이백 명이 넘는 교회가 네 개 정도 문을 닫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목회자들이 힘든 상황에서 격려와 응원이 필요했는데요. 그런데 컨퍼런스에 참석하신 목사님들이 우리 동양선교교회에 와서 힘을 얻는 겁니다. 야, 동양선교교회 그렇게 힘들었던 교회라고, 정말 어려움이 많았다는 교회라고 들었는데, 그런데 힘들었던 교회가 이렇게 새롭게 꿈꾸며 다시 도약하고 있다면, 야, 우리 교회도 힘이 있겠다, 우리 교회도 희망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셨고요. 또 어떤 교수님은 하시는 말씀이, 우리 동양선교교회가 살아나서 이렇게 마음을 다해서 다른 목회자들을 섬기고 있는 이 사역의 현장은 기적이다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저도 이런 말을 들으면서 그렇지, 이게 바로 교회 역할이지, 우리 교회 역할이지, 이민교회를 섬기고 희망이 되어주고 그리고 힘을 나누어주는 그 역할을 우리 교회가 잘 감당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시간이었고요. 또 하나 중요한 일은 두 번째 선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지난 팔월부터 이인 선교사님과 장모 되시는 천희숙 권사님 피랍 이후에 계속 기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지난 금요일에 확인된 것이 이 두 분이 아직 피랍되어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감사하게도 무사히 생존해 계십니다.
그리고 가족 대표와 케냐 협의회에서 우리 동양선교회 감사 인사를 전했는데요. 지난 팔월 이십삼일 당시에 모두가 협상에서 손을 뗐던 그때에, 누구도 책임지지 않으려고 했던 그때에 우리 동양선교회 당의 장로님과 재직회가 만장일치로 결의한 것, 우리가 땅을 팔아서라도 선교사님 구해내고 말겠습니다 라는 이 결정 때문에 이후에 다른 모든 기관들이 다 결집할 수 있었고, 그로 인해서 지금 좋은 결과가 생겼다고 연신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어, 제가 대표로 받은 건데 여러분 모두께서 같이, 같이 함께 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교회가 책임 있는 결정을 하는 그 과정들을 지켜본 많은 케냐 현지 선교사님들이 이 동양선교의 결정을 보고 감동을 하셨답니다. 코비드 이후에 한국 교회와 미국의 많은 교인들이 케냐 선교를 지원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아니 그만두고 있었는데, 그런데 동양선교교회는 선교사님의 생명을 책임지겠다고, 어떻게든 선교사님을 살려보겠다고 하니 옆에서 보시던 케냐 선교사님들이 그렇게 위로를 받으셨답니다. 선교사님들에게는 이게 치유의 시간이었다고 말씀을 해주시더군요. 물론 앞으로 선교사님에 대한 협상이 잘 진행돼야 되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계속 기도해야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케냐 땅에 이루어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는 앞으로도 이렇게 사람을 살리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은혜대로 사용하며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우리의 가진 모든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담은 살아있는 동양선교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를 위해 한 사람 한 사람 작은 힘을 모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오병이어와 같이 작은 힘을 보탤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세상과 이웃과 선교지에 생명으로 보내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귀한 축복의 통로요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길, 다시 한번 우리 교회와 우리 신앙이 되는, 그래서 신앙이 개혁되는 복되고 귀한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